오늘은요, 사계도강의 책이 없는 이 술토의 특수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옛날 사람들은요, 12지지를 만들 때 이 술토를 개에다가 배속을 시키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개의 특징을 잘 생각해 보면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는 인간과 매우 친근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도덕을 지키고 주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로 보디가드 같은 역할을 하기에 직업으로 경찰, 군인, 세콤, 수의 등과 같은 물상이 됩니다. 이 술토를요, 이 삼합운동과 연결해서 보면요, 인오술 삼합운동이 끝났으니 물질을 확장할 수 없으며 밝은 곳에서 어두운 그림자 깔린 그 중심부 공간에서 벗어난 한가한 공간인 변방을 뜻하죠. 이런 이유로서 이 갱술이라는 간지가 연주에 있다면은 나라 중심부에서 살지 못하고 변방에서 살거나 주목받지 못하는 인생이라는 의미로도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월주에 갱술 간지가 있다면 나라를 지키는 군인, 경찰과 같은 모습이 됩니다. 하지만 이 개도 상황에 따라서 사람을 물기도 하므로 살생을 가졌습니다. 예로서 이 인술이라는 두 글자가 조합을 하면요, 피를 부르는 기운이 되는데요. 이것을 천간으로 바꾸면은 갑무조합이 되기에 수기가 없다면은 이 갑은 무토를 찔러서 육체를 상하게 합니다. 그 외에도 이 술토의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술토 속에 열기를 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인오술 삼합 운동을 마친 묘지와 고지와 같아서 이 하기를 머금어서 하약, 폭탄, 탄약, 총알처럼 폭발하여서 육체가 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를 배속시킨 이유도 하기를 머금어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이죠. 또 이 술토를요, 이 술토의 지장간을 한번 살펴보면요, 신정무, 이 삼재가 있죠. 이 신금은 칼처럼 딱딱하고 뜨거운 상태인데요. 그 이유는 이 정화의 열기가 열기를 계속 가했기 때문이죠. 이 정화는 중력작용으로서 육체를 만드는 에너지가 됩니다. 여기에 이 정화의 본래의 뜻이 이 못이라는 기운으로서 고정하는 속성에 종합하면은 열기를 품은 단단한 것으로서 물체를 고정시키는 과정에 흠집이 생깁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은요, 이 술토는 가을에 열매를 수확하여서 저장한 창고와 같아서 이 얼은 인오술 삼합운동 과정에 미토에서 성장을 완료하고 을경합을 하여서 신유술월을 지나왔으니 생기를 잃고 무생물로 바뀐 상태입니다. 자, 이 술토를 정리를 해보면요, 이 술토는 총, 뭐 칼, 또는 뭐 총탄, 뭐 무기, 탄약고, 또는 뭐 화약고, 또는 뭐 폭발력, 또는 뭐 화로, 이러한 물상이 되고요. 이 사주에서 술토를 건드리게 되면은 이 화약고가 폭발하는 것처럼, 불똥이 튀면서 육체를 상하기 쉽습니다. 자, 예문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남자 팔자입니다. 자, 이 갑진생이고요. 갑진생 갑술월에 계사일에 임술시의 팔자입니다. 자, 이 사람은요, 을해대운 이 정사년이 14세가 되는 때입니다. 이 을해대운 정사년 14세 때에 총상으로, 이 사람은 총상으로 왼쪽 손바닥을 다쳐서 1년 동안 치료를 하였다고 합니다. 자, 사주 원국 구조를 보게 되면은 이 진술충을 하고 있기에 이 진토나 술토가 동하는 시기인 8세에서 15세 또는 24세에서 30세 사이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된 것이죠. 이 정사년에는요, 정사년에는 이 술토 속에서 불똥이 튀면서 총상으로 손바닥을 다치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한 가지 더 살펴야 될 것은요, 이 천간에서 조합이 정, 임, 계, 이 삼자 조합이 이루어지는데요. 이 조합이 만났을 때 대부분 육체가 상하는 그런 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화는요, 이 정화는 육체를 만드는 중력 에너지고요. 이 임수와 계수는요, 저승사자와 같아서 이 정화의 기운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육체를 상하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또 예문 한번 봅시다. 자, 여자 팔자입니다. 계해생이고요. 계해생 을축월에 기해일에 갑술시입니다. 자, 이 사람은 정묘대운 임오년이요, 20세가 되는 때입니다. 자, 이 사람은 정묘대운 임오년 이 20세 때에 눈을 다쳐서 왼쪽 눈이 거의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사주 구조, 원국 구조를 보게 되면요, 이 구조도 이 술토 속에서 불꽃이 튀고 천간에서는요, 정, 임, 계 이렇게 삼자 조합이 이루어져서 정화육체가, 이 정화육체가 심하게 상하는 때인데요. 정화의 물상 중에 하나인 눈을 다쳐서 왼쪽 눈을 실명을 하게 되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된 것입니다. 다시 또 예문을 봅시다. 자, 남자 팔자입니다. 자, 계사생이고요. 계사생 정사월에 무진일에 정사시의 팔자입니다. 자, 이 사람은요, 갑인대운 임술년이 30세가 되는 때인데요. 이 시기에 이 사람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자, 사주 구조를 보게 되면요. 지지에서 이 갑인대운의 인사행을 이렇게 하고 있죠. 또 천간에서는요, 정, 임, 계 이 삼자조합이 이루어지는 해에 차 사고를 당했던 것입니다. 또 다른 예문을 한번 봅시다. 자, 임진생입니다. 임진생 신해월입니다. 신해월에 정묘일에 기유시의 팔자입니다. 기유시입니다. 자, 이 사람은요, 계축대운 정사년이 26세가 되는 때입니다. 이 계축대운 정사년 26세 때에 이 사람은 26세 봄이랍니다. 봄에 이 사람은 교통사고로 아쉽게도 사망을 하였다고 합니다. 자, 사주 원국 구조를 보게 되면요, 이 계축대운에 이 지지에서 유축진, 이 유축진 삼자조합이 발생됨으로써 교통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아주 높아지는 그런 운이 되는데요. 동시에 이 천간에서요, 정, 임, 계 이 삼자조합이 정사년에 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지에서는 유축진 조합으로서 교통사고의 확률이 일어나고, 천간에서는 정임계 삼자조합이라서 이 삼자조합이 형성되어서 육체가 상할 수 있는 운이 될 수 있는데요. 결국 이 천간 지지와 천간에서 이러한 조합들이 이루어져서 교통사고로서 아쉽게도 사망을 한 그런 팔자가 됩니다. 자, 마지막 예문 한번 살펴봅시다. 자, 여자 팔자입니다. 무술생입니다. 무술생이고요. 을축월이고요. 을축월에 임자일에 신축시의 여자입니다. 자, 이 여자분의 팔자는요, 시공학 번역 서적 중에 하나인 하중기 사례집에 나오는 예문입니다.
한번 살펴보죠. 이 여자분은 22세 때 결혼을 하였는데 남편과 나이 차이는 뭐 10세 이상이 차이 났고요. 남편이 10세 이상 많았고 부부 사이에는 서로 정이 아주 깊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여자가 30세가 되는 87년 정묘년에요. 남편이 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당나귀에 치여서 사망을 했고요. 34세 이 신미년에는요, 자식이 큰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개한테 이 다리를 물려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서는 사망을 했답니다. 또 뭐 39세 뭐 병자년은 이때는 재혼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사건들을 사주 원국을 분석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사주 원국을 보게 되면요, 이 원국에서 축술행을 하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또 자축합, 자축합을 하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천간은 이 신과 을이 서로 조합을 하고 있어서 이 을목이 상하기 쉬운 그런 사주 구조입니다. 또 일지가 축, 자, 축으로서 쌍복음 구조로서 결혼이 불미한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 연을의 이 을무 조합을 이루니 이 여인의 마음인 이 을이 연의 무토를 향하기에 첫 남자와의 사랑이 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은 이 첫 남자가 연애했기 때문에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 먼 남편으로서 잘못하게 되면은 뭐 이혼하거나 사별하여서 해로하기 어려운 그런 사주 구조가 됐습니다. 이 두 번째 남편은 이 축토가 되겠죠. 이 두 번째 남편 이 축토는 자축을 합을 하는데 을축으로 이 간지가 구성되어 있어서 이 을의 움직임이 제한됨으로써 남편을 향한 여인의 마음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기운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첫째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 두 번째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훨씬 강하게 구성되어져 있는 그런 사주 구조가 됩니다. 또 연가월에서 이렇게 축술행을 하기에 23세, 23, 4세에서 30세 사이에 반응하는데요. 이 30세 이 정묘년에는요, 30세 정묘년은 술중에 정화가 드러나는데 이 시기가 축술행을 하는 시공간에 이르니 첫 남편이 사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과 월의 이 축술행의 물상은 사주 구조에 따라서 다르게 드러나는데요. 만약에 사주 구조가 잘 짜여진 사주 구조 같으면은 뭐 산부인과 의사들처럼 사람 배를 가르는 그런 의료 행위를 하게 됩니다. 이 여인의 일지궁이 이 쌍보험으로서 축자축으로서 이 쌍보험으로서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남편을 뜻하는 이 십신들이 무토, 술토, 축토, 뭐 축토 이렇게 혼잡되기 되어 있기에 남편이 사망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죠. 또 이 34세 이 신미년에는요, 신미년에는 이 시주의 이 신축과 이 세운 신미가 천간은 이렇게 신신으로 동일하고 지지는 축미충을 하는 운이 되는데요. 시주를 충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현상은요, 대략 두 가지로 일간이 좋아하고 추진하던 일을 그 추진하는 일에 장애가 생기거나 자식 관련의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 신미년에 을신충이 이렇게 응기를 하게 됩니다. 신미년에 을신충이 발현한 시기로 이 신금 자식궁위가 동하고 신금 자식궁위, 자식을 상징하는 십신이니 이 을이 이 을축으로서 원래 움직임이 극히 제한적인 상태에서 이 신미년에 이 신에게 을이 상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서 자식이 개에 물려서 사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움직임은 반드시 사주 원국에 정해진 것이며 시간이 도래할 때야 비로소 반응하고 그에 상응하는 물행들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은 이 술토의 특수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았습니다.